우와. <laughs> 민호야, 위에다 넣어야지, 위에다가. 맨 위에다가. 그렇지. <laughs> 그렇지. 여기에다가 이것도 추가할까? 자, 민호 앞에까지 오게. 자, 해봐. 해봐. 아니야, 민호야, 거기 위에다가 올려봐. 위에다가 민호가 한번 올려보세요. 다시. 아니, 거기 말고, 민호야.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슝. 어? 아, 터널이 안 되나요? 안 되나요? 안 되나요? <laughs> 가속도가 안 붙나요? <laughs>